야, 빨리 저 노인네들 좀 보내봐. 알겠습니다, 대리님. 그런데 잠시만요. 매장 입구에 손님이 온 것 같은데요. 이제야 손님다운 손님이 오나 보네. 저 손님들은 내가 맡으게 해.
오늘의 주인공은 78의 박만수 할아버지와 그의 아내 이정순 할머니입니다. 두 사람은 평생을 함께하며 힘들고 어려운 시절을 견뎌왔습니다. 젊은 시절 할아버지는 새벽부터 해가 질 때까지 논밭을 일구었고 할머니는 손에 물이 마를 날 없이 일을 했지요. 아끼고 또 아끼며 살아온 세월이었지만 그 끝에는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성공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수십 년간 피땀 흘려 노력한 끝에 두 노부부는 큰 사업에 성공하게 되었고 그렇게 마련한 재산 덕분에 이제는 돈 걱정 없이 노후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대저택에 앉아 유유자적하게 보내는 삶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서울의 고층 빌딩과 복잡한 도심 속에서 생활하는 것은 두 사람에게 너무 숨막히는 일이었지요. 결국 노부부는 시끄러운 도시를 떠나 조용한 신도시 외곽의 한적한 저택을 구입했습니다. 앞마당이 넓고 뒤쪽에는 작은 텃밭을 일굴 수 있는 공간도 있었지요. 우린 이렇게 살아야 한다고, 여보. 할아버지는 호미를 들고 흙을 만지며 흐뭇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맞아요. 이렇게 흙냄새 맡으며 사는 게 제일 좋아요. 할머니도 꽃을 심으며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노부부가 평생을 바쳐 일군 회사는 이제 아들이 물려받아 경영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할머니와 할아버지에게는 작지만 소중한 트럭 한 대가 있었습니다. 겉보기에는 낡고 투박한 차였지만 두 사람에게는 단순한 운송수단이 아니었습니다. 세월이 고스란히 배어있는 소중한 추억의 일부였지요. 이 트럭은 처음 사업을 시작할 때부터 함께해온 차였습니다. 농산물을 싣고 전국을 돌아다녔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멈추지 않고 달렸습니다. 먼지가 잔뜩 쌓이고 곳곳에 긁힌 자국이 남아있었지만 그 흔적들 하나하나가 노부부가 걸어온 길을 증명하는 것 같았지요. 이 차 없었으면 우리도 없었을 거야. 할아버지는 트럭의 낡은 운전대를 쓰다듬으며 중얼거렸습니다. 텃밭이 있는 신도시의 저택으로 이사 온 후에도 이 트럭은 여전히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시장에 나갈 때, 밭에서 수확한 채소를 실어 나를 때, 심지어 동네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장에 갈 때도 기꺼이 태워다 주었지요. 여보, 오늘도 트럭으로 장에 가요? 그럼 이게 얼마나 좋은데. 연식은 좀 됐어도 아직 쌩쌩하다니까. 할아버지는 트럭을 땅땅 두드리며 자랑스레 말했습니다.
할머니는 그 말에 조용히 웃었습니다. 사실 그녀도 이 트럭을 무척 아끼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할아버지는 텃밭에서 일하다가 문득 오래된 트럭을 바라보았습니다. 차체는 누기스럽고 군데군데 긁힌 자국이 가득했습니다. 운전석에 앉아 시동을 걸어보니 낡은 엔진이 가쁜 숨을 내쉬듯 떨렸습니다. 흠, 이제 이 녀석도 많이 늙었구먼. 할아버지는 트럭의 운전대를 토닥이며 중얼거렸습니다. 오래 함께한 차라 정이 들었지만 이제는 슬슬 쉴 때가 된 것 같았지요. 그날 저녁 할아버지는 조심스럽게 할머니에게 말을 꺼냈습니다. 여보, 우리 차 한 대 장만할까? 차? 트럭이 고장났어요? 아니, 아직 쌩쌩하긴 한데 그래도 연식이 좀 됐잖아. 그냥 밭일할 때 쓰고 따로 드라이브할 차 하나 사두면 어떨까 싶어서. 할머니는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드라이브용 차라 괜찮겠어요? 평생 차 한 대를 바꾸는 것도 고민했던 할아버지가 먼저 새 차를 사자고 하다니 조금은 의외였습니다. 하지만 그 말이 싫지는 않았습니다. 그렇게 노부부는 작은 도시의 중심에 있는 대형 수입차 매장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햇볕이 따사로운 오후, 두 사람은 손을 꼭 잡고 매장으로 들어섰지요. 넓은 매장 내부에는 반짝반짝 빛나는 고급 외제차들이 줄지어 서 있었습니다. 그곳을 지나며 할머니는 감탄하듯 속삭였습니다. 이야, 정말 멋진 차들이 많네요. 그렇지? 당신 마음에 드는 차 있으면 말해. 할아버지는 태연하게 말했지만 사실 그는 이미 마음속으로 어떤 차를 살지 정해둔 상태였습니다. 그저 할머니에게 먼저 선택권을 주고 싶었을 뿐이었지요. 그러나 매장에 들어서는 순간 두 사람은 묘한 분위기를 감지했습니다. 입구에 서 있던 직원 한 명이 노부부를 보자마자 살짝 인상을 찌푸리더니 다른 직원과 눈을 마주치며 의미심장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들의 시선에는 반가움보다는 탐탁지 않다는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뭐야, 또 구경만 하러 온 어르신들인가? 요즘 어르신들 비싼 차 타는 거 구경하는 게 유행인가 봐. 직원들은 속삭이며 피식 웃었습니다. 그들은 한눈에 노부부가 실제로 차를 살 가능성이 낮다고 판단했던 것이지요. 할아버지는 그들의 반응을 눈치채지 못한 듯 매장 안을 천천히 둘러보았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그 미묘한 분위기를 바로 알아챘습니다. 저 사람들이 왜 저렇게 보지? 할머니는 순간적으로 몸이 불편할 정도로 위축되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때 한 직원이 마지못해 다가왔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어색한 미소가 떠올라 있었지만 그 시선에는 무언가를 가늠하려는 차가운 기색이 스쳤습니다. 어르신들, 여기 어떻게 오셨어요? 말투는 친절한 척했지만 속내는 뻔히 보이는 태도였습니다. 할아버지는 여전히 태연한 얼굴로 직원에게 물었습니다. 우리 차 한 대 보러 왔어. 구경 좀 해도 되겠나? 직원은 살짝 당황한 듯 했지만 곧 입꼬리를 올리며 능청스럽게 대답했습니다. 아, 예, 물론이죠. 하지만 여기 있는 차들은 가격이 꽤 나가는 모델들인데 혹시 원하시는 차종이 있으실까요? 그 말에는 숨겨진 뜻이 있었습니다. 괜히 시간 낭비하게 하지 말고 살 차가 있는지나 말하세요. 할머니는 직원의 그 태도에서 미묘한 무시를 느꼈고 할아버지는 그 말에 살짝 미소를 짓더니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비싸다고? 얼마나 비싸길래 그래? 그 말이 끝나자 직원의 표정이 조금 더 불편해졌습니다. 이제부터 노부부와 직원들 사이에 미묘한 신경전이 시작되려 하고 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매장을 둘러보던 중 할머니가 한 차 앞에서 유독 시선을 오래 머무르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차는 고급스러운 세단 모델로 우아한 곡선이 돋보이는 디자인에 반짝이는 메탈릭 도장이 인상적인 차량이었습니다. 할머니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 눈빛만으로도 이 차가 마음에 들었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었지요. 할아버지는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직원에게 말했습니다. 이 차 시승 한번 해볼 수 있을까? 그 순간 직원의 얼굴에 미묘한 변화가 스쳤습니다. 하지만 그는 곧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손을 내저었습니다. 어르신, 시승은 어렵습니다. 그냥 여기서 보시면 돼요. 그러더니 차량 문을 슬쩍 열어 내부를 힐끗 보여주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살짝 눈살을 찌푸렸습니다. 차를 잠깐 타봐야 구입을 할지 말지 결정할 거 아니겠나? 직원은 그 말을 듣자마자 피식 웃으며 비꼬듯 대답했습니다. 어르신, 이거 가격이 꽤 나가는 차예요. 그냥 보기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할머니는 그 말에 순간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하지만 진짜 결정적인 순간은 그 다음이었지요. 할아버지가 묵묵히 직원의 태도를 지켜보는 사이 다른 직원 하나가 끼어들며 노골적으로 비웃듯 말했습니다. 그런데 살 돈은 있으세요? 그 말이 끝나자 매장 안은 순간 조용해졌습니다. 옆에 있던 직원들까지 흘끗 이쪽을 쳐다보며 키득거리거나 흥미롭게 지켜보기 시작했습니다. 할머니는 그 자리에서 말문이 막혀버렸고 할아버지는 순간 조용히 직원의 얼굴을 바라보았습니다. 눈빛이 단단해졌습니다.
분명 평소처럼 느긋한 미소를 띠고 있었지만 그 눈빛 속에는 깊고 날카로운 무언가가 숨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한 젊은 남성 직원이 갑자기 다가왔습니다. 그는 25의 사회초년생, 이점호 영업 직원이었지요. 이점호는 상황을 지켜보다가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는 듯 차문을 활짝 열며 정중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어머니, 아버님, 안에 타보세요. 직접 앉아보셔야 느낌이 오시잖아요. 그의 말에 할머니는 당황한 듯 주춤했지만 그 따뜻한 태도에 인해 조심스럽게 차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할아버지는 그런 할머니를 지켜보며 조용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옆에서 비아냥거리던 직원들이 인상을 찌푸렸습니다. 특히 앞서 할아버지를 비웃던 직원은 팔짱을 끼고 싸늘한 눈빛으로 이정호를 노려보았습니다. 야, 이제 들어온 놈이 뭘 안다고 그래. 그는 콧방귀를 끼며 비웃었습니다. 그러자 이정호는 그를 단호하게 쳐다보며 따끔한 한마디를 날렸습니다. 시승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건데 왜 어르신들에게 무례하게 대합니까? 매장 안이 순간 조용해졌습니다. 이정호는 주눅 들지 않고 정직한 눈빛으로 직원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러나 그 직원은 비웃음을 터뜨리며 노부부를 무시하듯 턱짓을 했습니다. 알았어, 알았어. 그래, 그렇게 잘났으면 끝까지 내가 모셔. 시간 낭비나 해봐라. 그러더니 그는 노부부에게서 완전히 관심을 끄고 방금 막 들어온 비싼 정장을 입은 손님들에게 재빨리 다가가며 180도 달라진 태도로 응대하기 시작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떤 차량을 찾으세요? 저희 매장에서 최고의 서비스로 모시겠습니다. 그 장면을 본 할머니는 순간 씁쓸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들은 차를 살 것처럼 보이는 손님들에게만 온갖 친절을 베풀고 있었습니다. 방금 전까지 자신들에게 보였던 차가운 태도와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지요. 이점호는 그 모습을 보고 다시 한번 속에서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할아버지는 차 안에 앉아보던 할머니를 바라보다가 옆에서 난처한 표정을 짓고 있는 이정호를 쳐다보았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한마디 했습니다. 요즘 젊은이답지 않게 참 친절하네. 이정호는 그 말을 듣자 순간 당황한 듯 눈을 크게 떴습니다. 그도 모르게 고개를 숙이며 연신 죄송하다고 말했습니다. 아버님, 어머님, 정말 죄송합니다. 직원들이 너무 무례하게 행동했어요. 마음에 상처받지 않으셨을까 걱정됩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진심 어린 미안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방금 전 다른 직원들이 보여준 태도와는 완전히 다른 진정으로 고객을 걱정하는 영업사원의 모습이었지요. 할아버지는 그런 이정호를 바라보며 빙그레 웃었습니다. 자네가 뭐가 미안하다고 그러는가? 사과는 저 친구들이 해야지. 할아버지는 그렇게 말하며 한숨을 내쉬었지만 그 눈빛 속에는 그 어떤 감정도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이정호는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을 하며 혹시라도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기분이 상하지 않았을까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두 사람을 바라보았습니다. 하지만 할아버지는 여전히 태연하고 여유로운 표정이었고 할머니는 조용히 남편의 손을 꾹 잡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할아버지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며 이정호에게 말했습니다. 그럼 한번 타보고 우리가 결정을 할 테니 좀만 기다려주게. 이정호는 고개를 끄덕이며 노부부가 혹시라도 불편한 기색을 보일까 계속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아직 몰랐습니다. 지금 이 순간 그가 돕고 있는 이 두 사람이 누구인지, 그리고 곧 이 매장에서 일어날 일들을 말이죠. 할아버지는 조용히 매장 한 구석으로 가더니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의 표정은 여전히 침착하고 여유로웠지만 그 눈빛만큼은 날카롭고 깊은 생각이 담겨있는 듯 했습니다. 어이, 나야. 지금 어디쯤인가? 할아버지는 짧게 말을 건넸고 전화를 받은 상대는 곧바로 대답을 했습니다. 할아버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그래, 여기로 오게. 주소 보내줄 테니 시간 맞춰서 들어와. 그렇게 짧은 대화를 마친 할아버지는 휴대전화를 닫고 천천히 이정호와 할머니가 있는 곳으로 걸어갔습니다. 그동안 이정호는 할머니를 정성껏 모시며 다른 차들도 시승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조심스러워하던 할머니도 점차 편안해진 듯 이정호의 친절한 안내를 받으며 여러 차를 타보고 직접 체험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지켜보던 다른 직원들은 여전히 비웃으며 헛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진짜 한심하네. 저렇게 시간 낭비를 하고 있다니. 쟤는 저 나이 먹고도 현실 파악이 안 되나 봐. 저렇게 공 들여봤자 어르신들 그냥 구경만 하다가 갈 텐데 참 불쌍하다. 그들은 계속해서 이정호를 향해 비꼬는 말들을 속삭이며 조롱했습니다. 하지만 이정호는 그 말들을 애써 무시하며 자신의 일을 묵묵히 이어갔습니다.
그때 할아버지가 전화를 마치고 다시 다가왔습니다. 그는 여전히 침착한 얼굴로 할머니와 이정호를 바라보았습니다. 여보, 어떤 차가 마음에 드나? 할머니는 잠시 망설이다가 조용히 한 차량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저 차 참 곱고 단아하네요. 그녀가 가리킨 것은 럭셔리한 고급 세단 모델이었습니다. 깔끔한 디자인과 우아한 색감이 돋보이는 차였지요. 이정호는 할머니의 선택을 듣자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정말 좋은 선택하셨어요, 어머님. 이 차는 승차감도 부드럽고 안전성도 뛰어납니다. 그러나 그 순간 할아버지의 얼굴에는 희미한 미소가 떠올랐습니다. 할아버지는 이정호의 가슴팍에 달린 이름표를 흘끗 보더니 조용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정호 씨, 우리 이 차를 오늘 당장 구입하겠네. 그 순간 이정호는 순간적으로 자신의 귀를 의심했습니다. 네, 지금 뭐라고 하셨죠? 할아버지는 태연한 표정으로 다시 한번 말했습니다. 이 차 오늘 계약하지. 바로 구입할 테니 계약서를 가져오게. 이정호는 놀람을 감추지 못한 채 할아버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가 가리킨 차량은 이 매장에서 판매하는 차 중에서도 가장 비싼 모델. 억 단위에 가까운 초고가의 럭셔리 세단이었습니다. 정말 이 차를 사신다고? 이정호는 믿을 수 없다는 듯 잠시 멍해졌지만 곧 정신을 차리고 황급히 계약서를 가지러 뛰어갔습니다. 한편 매장 안에서 귀한 대접을 받으며 친절한 안내를 받던 손님들은 한참을 고급차들을 둘러보며 영업 직원들의 온갖 환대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그들은 차를 사지 않고 그냥 구경만 한 채 매장을 떠났습니다. 생각 좀 해보고 연락드릴게요. 다음에 다시 올게요. 그렇게 떠나간 손님들, 그리고 남겨진 직원들은 허탈한 표정으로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매장 안에는 이제 할아버지와 할머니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 순간 이정호가 계약서를 가지러 간 것을 본 다른 직원들은 깜짝 놀라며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뭐? 저 노부부가 지금 계약한다고? 설마 진짜야? 저 비싼 차를? 거짓말이겠지. 저 어르신들 그냥 기분 따라 한 말 아니야? 그들은 여전히 노부부가 정말 차를 살 거라고 믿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정호가 괜한 기대를 하고 있다며 비웃고 있었지요. 하지만 바로 그 순간 매장 바깥에서 상상도 못한 장면이 벌어졌습니다. 매장 앞 도로에서 강렬한 엔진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리고 각각 다른 브랜드의 최고급 외제차 3대가 매장 주차장으로 조용히 들어왔습니다.
이 장면을 목격한 매장 직원들은 순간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매장 직원들은 매장 밖에 주차된 최고급 외제차 3대를 보자마자 눈빛이 변했습니다. 아까까지만 해도 노부부를 무시하던 그들이었지만 이번에는 완전히 다른 태도를 보이며 빠르게 환대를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와, 드디어 제대로 된 손님들이 왔네. 이 차들 봐. 그냥 구경하러 온 사람들은 아니겠지? 저런 차 타고 오는 사람들은 무조건 VIP 고객이야. 그들은 허둥지둥 자세를 가다듬고 최대한 정중한 얼굴을 하고 차에서 내릴 손님들을 향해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차량의 운전석 문이 열렸습니다. 그들은 모두 세련된 정장을 말끔하게 차려입고 있었고 한눈에 봐도 단순한 손님들이 아니라 상당한 사회적 지위를 가진 사람들처럼 보였습니다. 직원들은 그들을 보며 반갑게 다가가며 말을 걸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고객님. 저희 매장에 방문해 주셔서 영광입니다. 혹시 어떤 차량을 보고 계신가요? 저희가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그 남성들은 직원들의 환대에는 눈길도 주지 않은 채 곧장 매장 안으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그들의 발걸음은 주저함이 없었고 곧바로 한 곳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바라본 곳은 바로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서 있는 자리. 그제야 직원들은 이 남성들이 누구를 향해 오는지 깨닫고 당황하기 시작했습니다. 뭐야? 저 사람들 왜 저 노부부한테 가는 거야? 설마 아는 사이야? 그리고 그들의 예상은 적중했습니다. 정장의 남성들은 곧장 노부부 앞에 서더니 일제히 허리를 숙이며 공손하게 인사했습니다. 회장님, 부회장님, 늦어서 죄송합니다. 그 말이 떨어지는 순간 매장 안은 순간적으로 정적이 흘렀습니다. 매장 직원들은 순간 머릿속이 복잡해졌지요. 할아버지는 매장 직원들의 무례한 태도를 보고 바로 아들에게 전화를 걸어 상황을 설명한 뒤 자신들의 회사 차량 몇 대와 차를 잘 아는 직원들을 보내라는 지시를 하였던 겁니다. 직원들은 그저 멀뚱멀뚱히 할아버지와 할머니 그리고 깍듯하게 인사를 하는 세 명의 정장 차림의 남성들을 바라보고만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자신들이 무시했던 노부부가 엄청난 인물이었다는 사실을 이제야 깨달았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그들은 여전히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을 지으며 어떤 말도 하지 못한 채 그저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여유로운 미소를 지으며 직원들에게 말했습니다. 자네들이 차량에 대해서 좀 안다고 해서 말이야. 내가 아직 안 타본 브랜드가 이 브랜드인데 저 차량은 어떤가 해서 말이야. 그 말이 떨어지자 세 명의 직원들은 바로 정중하게 반응했습니다.
회장님, 해당 브랜드는 글로벌 시장에서도 인정을 받는 명차입니다. 해당 모델은 특히 편안한 승차감과 강력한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탁월한 선택이십니다, 회장님. 이 차를 선택하신다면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그들은 마치 VIP 컨설팅을 하듯 깍듯하게 노부부에게 차량에 대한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각종 사양, 성능, 디자인에 대한 설명을 해주며 노부부가 원하는 모든 것을 친절하게 안내했지요. 그렇게 최고의 대우를 받으며 차를 설명받는 노부부와 그저 넋을 놓고 바라볼 수밖에 없는 매장 직원들. 그들의 얼굴에는 이미 식은땀이 맺히기 시작했습니다. 자신들이 얼마나 큰 실수를 저질렀는지 점점 더 실감이 났기 때문이지요. 그때 이정호가 계약서를 들고 다가왔습니다. 이미 계약서를 찾는 동안 상황을 모두 지켜본 그는 어느 정도 예상은 했지만 막상 직접 보니 더 놀라운 표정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당황하지 않고 진심을 담아 밝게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손님, 여기 계약서 준비해 왔습니다. 할아버지는 가볍게 고개를 끄덕이며 직원들의 반응을 신경도 쓰지 않은 채 계약서를 넘겨받았습니다. 그리고 아무런 망설임 없이 보란듯이 전액 일시불로 결제해버렸습니다. 그 장면을 본 직원들은 완전히 얼어붙었습니다. 진짜 사신다고? 일시불로. 저 비싼 차를 그냥 바로? 지금까지 자신들이 차를 살 것처럼 보이는 손님들에게만 온갖 친절을 베풀며 아첨했지만 정작 진짜 VIP 고객을 무시했던 사실을 이제야 뼈저리게 깨닫고 있었습니다. 어떤 직원은 아예 얼굴이 하얗게 질렸고 아까 할아버지를 무시하던 직원들은 서로를 쳐다보며 어쩔 줄 몰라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그들은 이제서야 할아버지와 할머니에게 잘 보이려는 듯 눈치를 보았지만 이미 그 기회는 완전히 사라져버린 후였습니다. 계약을 마친 할아버지는 여전히 여유로운 태도로 서 있었습니다. 그는 매장 직원들을 천천히 둘러본 뒤 아까 자신을 무시했던 직원들을 향해 조용히 한마디를 남겼습니다. 장사는 말이야, 겉모습만 보고 손님을 판단하는 게 아니야. 다음부터는 제대로 배워야 할 거야. 그 말에 매장 직원들은 머리를 숙이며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할머니는 이정호를 향해 미소를 지었습니다. 정호 씨, 앞으로도 지금처럼 손님들을 진심으로 대하세요. 당신 같은 직원이 더 많아져야 한답니다. 그 말에 이정호는 감동한 표정으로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님. 앞으로도 항상 고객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겠습니다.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새로 구입한 차량의 키를 받아들었습니다. 그리고 3명의 직원들과 함께 당당하게 매장을 나섰습니다. 그들의 뒷모습을 바라보는 매장 직원들은 여전히 믿을 수 없는 표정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와서 후회해도 이미 모든 것이 끝난 뒤였습니다. 노부부는 최고급 차량을 구입한 뒤 우아하게 수입차 매장을 떠났습니다. 그렇게 모든 일이 끝난 것처럼 보였지만 할아버지는 여기서 끝내지 않았습니다. 차량을 구입한 고객들에게만 제공되는 특별 설문조사. 이 매장에서는 차량을 실제로 구입한 손님들에게만 구매 경험과 직원 응대에 대한 설문조사를 진행하는 시스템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노부부는 한 장 한 장 꼼꼼하게 설문지를 작성했습니다. 노부부를 무시했던 직원들에게는 최하 평점과 함께 손님의 외모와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는 태도를 개선해야 할 것. 고객을 대하는 기본적인 태도부터 다시 배워야 함. 이렇게 적었고 차량을 판매한 이정호에게는 진심으로 고객을 대하는 모습이 감동적이었음. 앞으로도 이런 직원이 많아졌으면 좋겠다. 라는 최고의 평점과 함께 극찬을 남겼습니다. 그렇게 이정호는 매장에서 가장 높은 고객 평가를 받은 직원이 되었습니다. 고객 만족도 1위를 기록했으며 그의 진정성 있는 응대는 본사에까지 보고되었지요. 결국 그는 이달의 사원으로 선정되며 매장 내에서도 인정받는 직원이 되었습니다. 반면 무례했던 직원들은 설문조사에서 연이어 극도로 낮은 평가를 받으며 본사에 보고되었습니다. 그들의 고객 응대 태도 문제가 공식적으로 지적되었고 결국 징계 조치를 받게 되었지요. 그동안 VIP 고객을 대하는 척하며 겉모습만 보고 손님을 판단했던 직원들은 결국 고객이 직접 내린 평가에 의해 자신의 행동을 되돌아보게 되는 상황에 처하고 말았습니다.